전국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면서 요란하게 내리고 있는데요. 이 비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다가 오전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다만 낮부터는 한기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고 경기 남부와 충청도, 전북 지역은 밤부터 다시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저기압의 영향에서 벗어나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다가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다만 해기차에 의해 경기 남부와 충청도, 전북 지역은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 다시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한기가 유입되면서 낮부터 기온이 뚝 떨어지겠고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상 더 춥겠습니다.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해안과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되면서 강풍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륙 지역에서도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는데요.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밤 일부 서쪽 지역에 내리는 비와 눈은 모레 새벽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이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수요일까지는 영하권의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밤사이 요란한 비가 이어지겠는데요. 돌풍과 벼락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